안녕하세요. 비겐하우스 황찬웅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에 있는 2억 원의 저렴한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평지에 있고 광주시청과 문화센터가 가깝고요. 문화센터에서 수영이나 헬스 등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남과 인접한 지역이라서 수도권 진입이 용이합니다. 정면으로 3단 신발장이 있고요. 좌측으로 전신 거울, 바닥은 타일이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이 보이고요. 왼쪽에 있는 중간방부터 볼게요. 화이트톤의 벽지고요. 꽤 넓은 크기의 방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됐고요. 현관 오른쪽에 또 다른 중간방을 볼게요. 넓은 크기의 방과 강마루로 마감되었고요. 거실입니다. 우물형 천장에 바닥은 강마루 마감이고요. 넓은 크기입니다. 아트월 쪽으로 비디오폰과 온도조절기가 있고요. 주방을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화이트톤의 상부장이 있고 가스렌지와 광파 오븐이 있고요. 레드톤의 하부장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입니다. 커다란 창문이 있고요. 넉넉한 크기의 다용도실입니다. 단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안방과 공용욕실 사이에 3단 진열장이 설치되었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거울과 거울장이 있고요. 샤워부스와 환기창 샤워기가 있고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되었습니다. 안방입니다. 화이트톤의 벽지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었고 이쪽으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거울장과 환기창, 샤워기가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되었고요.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방 3개, 욕실 2개에 넓고 여유로운 크기의 빌라를 구하신 분에게 맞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2억 원이고요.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할 수 있는 빌라를 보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뵐게요.